네.
이번에 감독상 헤어질 결심을.
네, 네.
초, 초반 장면에.
결국 이것이 우리의 국격이고 대중성이나 이런 면에서 영화에서 뵙는 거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날씬하십니다.
아이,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네.
이번에 감독상 헤어질 결심을.
네, 네. 아유, 반갑습니다. 네. 아유, 감독님. 네. 우리 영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거 본방사수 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하도 재밌어가지고 둘 다.
네. 네. 이런 사진 본선엔.
그리고 뭐 집무실을 이렇게 이쪽으로 안정하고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고 칸 영화제에서 이런 계시는데 저희 그 그리고 이 지원 역시도 실제 정말 귀한 걸음 해주셔서 영화계 이.